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03회 안양시의회 제1차 정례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먼저 사무직원의 보고가 있겠습니다.
사무직원 남상호입니다. 2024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을 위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제1차 회의에서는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선임하시게 되겠으며, 안양시의회 교섭단체 및 위원회 구성과 운영에 관한 조례 제8조 제2항의 규정에 의하여 위원장이 선임될 때까지 한시적으로 정완기 위원님께서 회의를 주재하시게 되겠습니다. 또한 현재 의석 배정은 선수 및 연령을 기준으로 배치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사무직원 수고하셨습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임시위원장 정완기 위원입니다. 위원장이 선임될 때까지 회의를 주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회의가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여러 위원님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의사일정 제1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 선임은 구두, 호천에 의한 방법으로 진행코자 하는데 위원님들 이의 없으십니까? 위원들께서 위원장으로 선출하실 위원장님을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정중 위원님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장경술 위원을 추천합니다.
예, 김정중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다른 위원님을 추천하실 위원님 계시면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없습니까? 더 이상 추천하실 위원님이 안 계십니다. 김정중 위원님께서 장경술 위원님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추천하셨습니다. 제청하신 위원님 계십니까? 네, 그럼 단독 추천된 장경술 위원님을 위원장으로 선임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장경술 위원님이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위원장으로 선출되신 장경술 위원님께서는 위원장석으로 나오셔서 인사 말씀과 함께 회의를 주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2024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 종합심사를 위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으로 선임된 장경술 의원입니다. 우선 저에게 위원장이라는 중책을 맡겨주신 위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기간 동안 여러 위원님들과 함께 내실 있는 위원회 활동이 될 수 있도록 맡은 바 소임을 다하겠습니다. 아울러 특별위원회 활동과 관련하여 여러 위원님들의 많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오늘의 의사일정 제2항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 선임의 건을 상정합니다. 부위원장 선임 역시 위원장 선임 방법과 같이 구두 호천에 의한 방법으로 선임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네, 이의가 없으시므로 위원님들께서는 부위원장으로 선출하실 위원님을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곽동윤 위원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김보영 의원님을 부위원장으로 추천합니다.
네, 곽동윤 위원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하여 다른 위원님을 추천하실 위원님 계시면 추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 이상 추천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죠? 네. 그럼 부위원장님으로 김보영 위원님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님으로 추천하셨습니다. 추천되셨습니다. 제청하시는 위원님 계십니까? 네. 그럼 단독 추천된 김보영 위원님을 우리 위원회 부위원장님으로 선임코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김보영 위원님이 선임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선임되신 김보영 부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2024 회계연도 결산 및 예비비 지출 승인 종합심사를 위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부위원장으로 선임된 김보영 위원입니다. 우선 저에게 부위원장직을 맡겨주신 여러 위원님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위원장 및 여러 위원님들과 협력하여 예산결산특별위원회 활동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보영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부위원장님께서는 이번 예산결산특별위원회가 효율적으로 운영되어 내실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많은 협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결특위 의사일정에 대하여 잠시 안내드리겠습니다. 제2차 회의는 6월 20일 금요일 오전 10시에 개회하여 총무경제위원회 소관에 대한 종합심사를 하고 제3차 회의는 6월 23일 월요일 오전 10시에 개회하여 보상환경위원회 소관에 대한 종합심사를 하겠습니다. 제4차 회의는 6월 24일 화요일 오전 10시에 개회하여 도시건설위원회 소관에 대한 종합심사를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5차 회의는 6월 25일 수요일 오전 10시에 개회하여 의회운영위원회 소관 및 양구청과 동행정복지센터 소관에 대한 종합심사를 한 후 심사의견서를 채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의견이 있으신 의원님 계십니까? 네, 다른 의견이 없으시므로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협조해 주신 의원님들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